김재중 어머니 육수로 만든 알타리 김치 레시피. 김재중 어머니가 삼십 년 넘게 써온 일억 김치 육수 레시피. 오늘 제가 그대로 따라해봤습니다. 이 육수의 핵심은 단 하나, 재료를 아끼지 않는 정성이에요. 먼저 큼직하게 썬 무를 듬뿍 넣고요. 무에서 단맛과 시원함이 자연스럽게 우러납니다. 여기에 황태머리, 늙은 호박 한 줌을 넣어주면 국물의 깊이와 감칠맛이 살아나요. 그리고 포인트! 말린 빨간 고추를 듬뿍 넣어주면 칼칼하면서도 김치 특유의 풍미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멸치와 다시마를 듬뿍. 이게 바로 김재중 어머니 레시피의 핵심이에요. 깊은 감칠맛, 이걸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찹쌀 한 줌. 이 찹쌀이 육수에 은근한 구수함을 더하고 김치가 익을 때 맛을 탱글하게 잡아줘요. 이대로 푹 끓여주면 보세요. 색부터가 남다르죠? 김재중 어머니가 왜 일억 육수라 했는지 이 국물 보면 바로 이해됩니다. 이 육수로 만든 알타리 김치는 무가 탱글탱글하고 향은 깊고 감칠맛은 진짜 미쳤습니다. 김장 시즌 딱 이 육수 하나면 끝. 건강이 최고다.